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창력, 비주얼, 무대 매너까지 모든 것을 갖춘 남자 가수들 중 팬들이 직접 뽑은 최고의 스타는 누구일까요? 3월 한 달 동안 진행된 대규모 팬 투표 결과 놀라운 기록과 감동적인 무대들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탑7 트로트 남신이 공개됩니다. 이 순위는 단순한 인기도 조사가 아닙니다. 음원 스트리밍, 유튜브 조회수, 방송 출연, 팬 투표 데이터를 종합 분석하여 선정된 것입니다. 출처, 멜론, 유튜브, TV 초전, KBS2, 팬 투표 데이터. 한 남성 가수는 음원 플랫폼에서 110억 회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또 다른 스타는 트로트 경연대회에서 40만 표 이상의 실시간 투표를 얻으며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어떤 가수는 콘서트 실황 영화로 5만 관객을 동원하며 극장가에서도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남신들은 누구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당신이 응원하는 스타가 몇 위인지 알아보세요. 당신의 최애는 몇 위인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7위, 이찬원 무대와 스크린을 넘나드는 뜨거운 인기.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이 이번 팬투표에서 7위를 차지했다. 총 370.812표를 기록하며 변함없는 팬들의 지지를 입증한 그는 가창력뿐만 아니라 방송, 공연, 영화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뽐내고 있다. 이찬원의 콘서트 실황을 담은 영화 Dear My Chance, Dear My Chance가 개봉 이후 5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하며 극장가에서도 큰 반응을 얻었다. 일반적인 콘서트와 달리 스크린을 통해 전해지는 생생한 무대 열기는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이끌어냈다. 관객들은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며 응원을 보내는 등 극장을 하나의 콘서트장으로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음악 방송에서도 그의 존재감은 남다르다. 지난해 KBS2 불후의 명곡 이모탈 송즈에서 부른 엄마, My Mom 무대는 감동적인 연출과 함께 유튜브 조회수 300만 회를 돌파하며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다. 그는 노래를 시작하며 이 노래를 세상의 모든 어머니께 바친다 라고 말했고, 노래의 후반부에서는 직접 무릎을 꿇고 엄마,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라고 외치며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관객석에서는 연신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고 무대가 끝난 뒤에는 기립 박수가 쏟아졌다. 그의 인기 비결은 단순히 가창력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진정성 있는 감정 전달과 팬들과의 유대감이 큰 힘이 되고 있다. 또한 그는 다양한 예능과 음악 방송에서 활약하며 대중과 친근하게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가 출연 중인 KBS2 불후의 명곡이 최근 700회를 맞이하며 스페셜 방송을 진행한 가운데 그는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800회, 1000회까지 이끌어가고 싶다 고 포부를 밝혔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 방송, 영화까지 넘나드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고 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자. 6위, 영탁 OST까지 접수한 히트메이커의 저력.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영탁이 팬투표에서 6위를 차지했다. 총 459.821표를 획득한 그는 강렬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뿐만 아니라 최근 OST 시장에서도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며 히트 제조기로 자리 잡고 있다. 그가 부른 KBS의 주말 드라마 오형제 부탁해요 위 OST Unknown Life는 공개 직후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주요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기록했다. 무엇보다도 원곡 작곡가 윤일상이 직접 이 곡을 소화할 수 있는 최고의 가수라고 극찬할 정도로 영탁의 강렬한 보컬이 돋보이는 곡이다. 트로트 특유의 깊은 감성과 현대적인 편곡이 조화를 이루며 감성적인 멜로디와 가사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영탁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곡을 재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다. 기존의 히트곡을 부를 때도 원곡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이 그의 강점이다. 이러한 점은 Unknown Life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었으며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드라마를 통해 새로운 팬층까지 확보하는 계기가 되었다. 또한 그는 예능 프로그램과 각종 음악 방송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특유의 친근하고 유쾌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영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이제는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멈추지 않는 영탁. 앞으로 또 어떤 히트를 만들어낼지 그의 행보에 기대가 모이고 있다. 5위 정동원 트로트계의 황금소년 기록을 새로 쓰다. 트로트 신동에서 이제는 확고한 자리매김을 한 정동원이 팬투표에서 5위를 차지했다. 총 512.376표를 획득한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음악적 성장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최근 발매한 정규 2집 Gift of Long Legs는 발매 첫 주에만 15만 장이 판매되며 엄청난 성과를 기록했다. 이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를 넘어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특히 이 앨범을 통해 그는 발라드, 댄스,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뿐만 아니라 정동원은 헌터 브론즈 상을 3회 연속 수상하며 최연소 솔로 아티스트 기록을 세웠다. 이 상은 초동, 발매 첫 주, 판매량 10만 장을 돌파한 아티스트에게 주어지는 것으로 트로트 가수로서는 매우 드문 성과다. 그의 음악이 기존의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폭넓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 그의 인기는 무대에서도 입증되고 있다. 오는 3월 28일부터 30일까지 올림픽홀에서 열리는 전국 투어 콘서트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티켓 오픈과 동시에 높은 예매율을 기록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그의 신곡 무대는 물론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한층 더 성숙한 무대를 보여줄 예정이다. 어린 나이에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로 성장한 정동원. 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닌 꾸준한 노력과 발전을 거듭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4위 손빈아 미스터트롯 3 역사상 첫 만점 기록. 감동을 선사한 무대. 뜨거운 경쟁 속에서 빛난 손빈아가 팬투표에서 4위를 차지했다. 총 590.482표를 기록하며 강력한 팬층을 입증한 그는 최근 미스터트롯 3에서 전무후무한 1500점 만점을 기록하며 역대급 레전드 무대를 만들어냈다. 그가 결승전에서 부른 박우철이 연모, 연모는 트로트 특유의 깊은 정서를 완벽하게 소화한 무대로 평가받았다. 애절한 감정선과 절제된 가창력이 어우러지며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무대를 지켜봤고 곡이 끝나자마자 기립 박수가 터져나왔다. 심사위원들은 트로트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표현한 무대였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팬덤 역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346.462표를 획득, 전체의 21.11%를 차지하며 최종 2위를 기록했다. 이 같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그가 가진 대중적 인지도와 인기를 증명하는 지표가 되었다. 손빈아는 단순히 강한 가창력을 가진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무대를 통해 한편의 드라마 같은 감동을 전하는 가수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한 소절만으로도 깊은 여운을 남긴다. 앞으로 손빈아가 선보일 새로운 무대와 음악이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행보에 팬들의 관심이 계속해서 쏠리고 있다. 3위 박지현 바다의 남자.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계를 휩쓸다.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는 박지현이 팬투표에서 678.923표를 기록하며 3위에 올랐다. 깊이 있는 목소리와 세련된 무대 매너로 사랑받고 있는 그는 최근 더 트롯쇼에서 화제를 모으며 트로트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다. 특히 그는 더 트롯쇼에서 박우철이 항구의 남자, Seaman을 열창하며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깊고 파워풀한 보이스, 섬세한 감정 표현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의 귀를 사로잡았고 곡이 끝난 후 기립 박수가 터져나왔다. 그 결과 박지현은 현재 더 트롯쇼의 명예의 전당, Hall of Fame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그의 가장 큰 경쟁자는 같은 무대에서 꽃등, 플라워 라이트를 부른 정동원과 아사달, 아사달을 열창한 송가인이다.
하지만 박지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창법과 현대적인 감성을 조화롭게 녹여내며 독보적인 색깔을 구축, 팬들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다. 만약 그가 3주 연속 1위를 차지한다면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영광을 안게 된다. 박지현은 가창력뿐만 아니라 남다른 비주얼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도 유명하다. 탄탄한 피지컬과 세련된 스타일링은 그를 트로트계의 로맨틱 가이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겸비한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많은 팬들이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영화 같다 라고 극찬하고 있다. 이제 박지현이 더 트롯쇼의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릴 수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의 음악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가 모이고 있다. 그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바다처럼 깊고 넓게 퍼져나가길 바란다. 2위 김용빈 미스터트롯 3위 주인공. 감동과 열정으로 써내려간 승리의 순간. 뜨거운 감동과 함께 미스터트롯 3위 최종 우승을 차지한 김용빈이 팬투표에서 765.304표를 기록하며 2위에 올랐다. 단순한 승리가 아닌 7년간의 공백을 깨고 무대로 돌아온 기적의 드라마였다. 그는 이번 미스터트롯 3에서 결승전 실시간 문자 투표 443.256표를 받아 27.01%라는 높은 득표율로 최종 우승을 차지했다. 결승 무대에서 부른 나훈아의 Thank You는 그가 얼마나 무대를 그리워했는지, 또 음악에 대한 진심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 그가 무대에서 눈물을 삼키며 불렀던 Thank You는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는 노래를 부르며 자신을 음악으로 이끌어준 할머니를 떠올렸고, 곡이 끝난 후 할머니가 살아 계셨다면 꼭 이 순간을 함께하고 싶었을 것이라며 울먹였다. 이 장면은 방송 직후 SNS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았고, 영상은 단 하루 만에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김용빈은 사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천재로 불리며 주목받았던 가수였다. 하지만 성장 과정에서 겪은 변성기와 음악적 슬럼프로 인해 무대를 떠나야만 했고, 그렇게 7년이 흘렀다. 많은 팬들이 그의 복귀를 기다렸지만 그는 긴 공백을 지나 미스터트롯 3를 통해 다시 마이크를 잡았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옳았다. 이번 우승을 통해 그는 우승 상금 3억 원, 한화 300백만 원을 받았으며 영탁이 직접 프로듀싱한 신곡을 선물받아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였다. 김용빈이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으로만 사랑받는 것은 아니다. 그의 가장 큰 매력은 진심이 담긴 노래와 무대에서의 몰입도다. 그는 노래할 때 단순한 기술을 넘어 감정을 깊이 전달하는 능력이 있다. 그의 목소리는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이야기처럼 들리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이제 그는 미스터트롯 3우승자로서의 첫걸음을 내디뎠다. 앞으로 어떤 음악으로 팬들을 감동시킬지, 또 어떤 무대에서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1위 임영웅 국민영웅의 독보적인 기록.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임영웅이 팬투표에서 891.172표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이제 대한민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은 살아있는 전설이다. 임영웅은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인 멜론에서 114억 회 이상의 누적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BTS와 함께 멜론 다이아몬드 클럽에 등극한 유일한 솔로 아티스트가 되었다. 이는 대한민국 음악 역사상 유례없는 기록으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K-팝 전체를 통틀어도 엄청난 성과다. 특히 그의 정규 1집 I'm Hero는 발매 이후 4억 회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여전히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는 전례 없는 기록이며 그의 음악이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임영웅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현재 광고계에서도 가장 핫한 스타로 꼽힌다. 그가 모델로 출연한 하나은행, 하나뱅크 광고는 공개 한 달 만에 700만 조회수를 돌파. 금융권 광고로서는 이례적인 인기를 끌었다. 광고 속에서 그는 신뢰감 있는 목소리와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임영웅이 추천하는 은행이라면 믿고 갈 수 있다. 목소리만 들어도 마음이 편안해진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브랜드 파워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했다. 임영웅은 라이브 무대에서도 빛을 발한다. 지난 콜센터 오브 러브에서 부른 폴링 다운 무대는 유튜브에서 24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이날 무대에서 그는 핑크색 의상을 입고 사랑스럽고 장난기 넘치는 모습으로 무대를 장악. 기존의 감성적인 발라드 무대와는 다른 색다른 매력을 선보였다. 팬들은 보는 내내 심장이 두근거렸다. 임영웅의 표정 하나하나가 예술이다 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임영웅이 단순히 잘생긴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만으로 사랑받는 것은 아니다. 그가 오랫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팬들과의 소통, 음악에 대한 열정, 그리고 한결같은 노력 덕분이다. 그는 매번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시도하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다. 또한 팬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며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는 아티스트라는 점도 그의 인기 요인 중 하나다. 이미 수많은 기록을 세운 임영웅. 하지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를 넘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더욱 성장할 것이다. 임영웅이 다음에는 어떤 새로운 무대와 음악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이렇게 해서 팬 투표로 선정된 3월 최고의 트로트 남자 가수 탑7을 모두 만나봤습니다. 각각의 아티스트가 쌓아온 기록과 감동적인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특별한 인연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응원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이 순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에는 어떤 트로트 스타를 소개해드리면 좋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세대를 잇고 감동을 선사하는 힘을 가진 장르입니다. 이제 이 멋진 가수들이 또 어떤 무대와 음악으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일지 기대하며 대한민국 트로트의 더 밝은 미래를 함께 응원해봅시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트로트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